안녕하세요, 허팝입니다. 오늘 허팝이 최소 열 시간에서 열다섯 시간이 기다려야 된다는 그 음식을 먹으러 갈 겁니다.
그것도 비행기 타고 자동차 타고 텐트 치고.
기다려야지만 먹을 수 있다는 그 음식인데 그걸 지금부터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서울에서 텐트는 가지고 왔거든요. 근데 침낭은 못 가지고 와서 지금 이마트 가서 침낭이랑 일 박 캠핑 할 만한 아이템들, 보드게임이라든지 그런 재미난 것들을 사가지고 바로 가봅시다. 미니 이불 두 개, 먹거리를 준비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출동! 여기서 이제 꺾으면 나온다. 여기서 이렇게 꺾으면 따다따다. 와, 텐트 몇 대야? 이야, 드디어 왔습니다. 어디를? 연돈. 네, 보면 이미 텐트 치고 기다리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시끄럽게 하면 안 돼요. 저분들 쉬고 계시기 때문에. 그래서 목소리는 조용히. 자, 여러분들, 근데 사실 허팝이 음식점 가서 대기가 있다 이러면은 거기 말고 딴 데 가는 스타일인데, 이번에는 제주도 촬영이 있어가지고 왔다가 겸사겸사 하루 캠핑하려고 왔어요. 사실 돈까스 잘 먹긴 하지만 대기하면서 먹어야 된다, 음, 안 갈 것 같아. 어, 그럼 안 가는 스타일인데 <laughs> 마트 가서 오늘 캠핑하면서 재미나게 놀거리를 많이 가지고 왔어요. 먹거리도 많이 사오고. 그래서 오늘 한번 캠핑을 재미나게 하고 내일 돈까스까지 먹고 한국, 아, 잠시만요, 한국이잖아. 서울로 <laughs> 안전하게 마스크 착용하고 돌아가겠습니다. 그럼 빨리 텐트 치러 가봅시다. 와, 이거 어떻게 치지? 호텔에서 한번 연습하고 오긴 했는데, 써! 그렇지, 됐다. 자, 뼈대가 완성이 됐고, 이렇게구나. 됐다. 이게 우리 텐트인데 옆에 보면 텐트들이 아주 프로페셔널하고 엄청 커. 우리 거 아주 왜소하긴 한데 문제 없겠지. 어! 거의 두 명 못 들어오겠는데? 카메라맨은 차에서 자야겠는데? 반대쪽은 지퍼로 다 문을 잠그고. 오, 괜찮네. 생각보다 괜찮아, 괜찮아. 자, 그럼 어! 텐트가 이거 부, 부실한데 괜찮아, 괜찮아. 어. 이게 우리가 만든 텐트예요. 막상 만들고 나니까 그래도 잘 만들었다. 여기 보면은 지금 텐트가 다섯, 여섯, 우리 칠 등이야.
하나, 둘, 셋, 넷.
칠 등. 이제는 그 인터넷에서처럼 막 그 정도로 사람이 많이 오진 않는 것 같아요. 당일날 아침 새벽 일찍만 와도 먹을 수 있대. 근데 이제 빨리 먹고 싶으니까 전날부터 와 있는 거겠지. 우리는 여기서 이제부터 <laughs> 재미나게 캠핑 생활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사실 연도는 핑계고 캠핑 생활하러 왔어. 어, 짐이 한 바가지야. 어, 아무리 생각해도 이 안에서 두 명이 자는 건 무리일 것 같은데 덥다. 옷 벗자. 허팝을 공개한다. 사실 내가 바로 허팝이다. 구천구백 원에 득템한 이불입니다. 어, 이거 덮고 자야지. 오, 편한데? 좋네. 현재 시간 오후 아홉 시. 지금부터 돈가스를 위한 대기를 시작한다.
비상식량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은 편의점 빵이 있고, 깜찍하지? 맛밤, 캔디 같은 것들도 있고, 아까 음식점에서 받은 선물 받은 빵도 있고요. 그리고 허팝의 사랑 육포가
하나, 둘, 셋, 네 봉지.
카메라맨이 게맛살 먹고 싶다 해서 게맛살도 사고, 물티슈, 티슈, 그리고 심심하니까 보드게임도 하나 준비하고, 마지막으로 제일 중요한 생존을 위한 필수품 물을 준비해 왔습니다. 이제 막 텐트 치고 준비가 끝났는데 한번 시작해 봅시다. 지금 저녁 아홉 시 사십사 분, 다음날 아침 열 시에 번호표를 나눠준다고 하는데 아직 열두 시간 이십 분 남았습니다. 시간이 왜 이렇게 안 가지? 지금 시간 오후 열 시, 한 시간이 경과하였는데 밖에 보여드릴게요. 우리 뒤로 아무것도 없어. 우리 뒤로는 한 시간째 아무도 안 오고 있습니다. 그냥 내일 아침 새벽 다섯 시쯤, 여섯 시쯤 오면 먹을 수 있는 거 아닌가? 너무 빨리 왔나? <laughs> 모두의 마블. 그럼 경기를 시작하겠다. 난 당연히 노란색. 시작한다. 육육 나온다. 긴장하세요. 일, 이, 삼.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삼, 사, 칠, 팔, 구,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사, 제발. 일, 이, 삼, 사, 일. 지금 우리 카메라맨이 여기 딱 걸렸는데 올림픽에다가 빨간색 빨간색 두 배, 두 배, 네 배. 자, 이거 지금 호텔이거든요. 그래서 오십만 원에 네 배, 이백만 원, 이백만 원.
이거 게임 이상해 이거.
이백만 원. 아니, 이백십육만 원 안 될 것 같은데.
지지 지지.
지지. 아, 씨씨에서 같이 게임 하겠나 이거. 근데 이날 아침에 우리가 한라산을 갔다 왔었어요. 그래서 엄청 <laughs> 피곤한 상태야. 그러다 보니까 저녁까지는 잘 있다가 밤 열두 시 새벽 한 시가 지나면서 잠이 들었는데 일어나니까 이미 해가 뜨고 있었어. 안녕하세요. 새로운 아침이 밝았습니다. 지금 시간은 아, 캠핑했는데 아, 좋네요. 아, 좋아. 언제 또 텐트에서 잠을 자보겠어. 몸 피곤하지만 <laughs> 재미는 있어서 계속 기다리자. 지금 넷플릭스 보고 있어.
우리가 오후 아홉 시에 도착해서 텐트를 쳤는데 저녁 열두 시까지 우리 뒤에 두 팀밖에 추가로 안 왔어요. 그리고 밤 열두 시가 지나서도 계속 사람이 안 왔어요. 안 오다가 안 오다가 안 오다가 새벽 네 시, 다섯 시, 여섯 시가 되면서 한 팀씩 오기 시작하고 아침 일곱 시, 여덟 시가 되면서 우르르르르르르르르 많이 왔어요. 그래도 그때 온 사람들도 제가 생각하기로는 다 먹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제는 허팝같이 전날 올 필요까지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빨리 오면은 그만큼 일찍 점심시간에 먹을 특권을 누릴 수 있는 거지. 다만 이거는 평일 기준이다. 주말엔 사람이 더 많겠지. 지금 시간 여덟 시 사십칠 분. 이제 한 시간 남았습니다. 끝나기 직전 되면 시간이 안 가기 시작한다고. 한 시간이 <laughs> 열 시간 같아. 몸 좀 풀자. 다음에 또 만나. 현재 시간 아홉 시 사십사 분. 텐트가 다 접혔고 줄을 섭니다. 허재원이요. 티비에서 보던 아주머니 분께서 시간 체크를 해주시고 우리는 낮 열두 시 타임으로 예약을 했어요. 열두 시에 먹기로 예약을 해놨는데 시간이 다 돼서 지금 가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들어가서 딱 앉았는데 일단 아직 음식이 안 나오니까 멀뚱멀뚱 신기했어요. 딱 옆에 보면은 티비에서 보던 셰프분께서 요리를 다 하고 계시고 아마 돈가스를 자르고 있는 것 같았어요. 이런 느낌이었어. 어쨌든 이렇게 기다린 끝에 드디어 돈가스가 왔습니다. 야, 맛있겠다. 이게 대박이다. 와. 일반 돈가스 같은 경우도 정말 바삭바삭하고 일단 비린 맛이 안 나. 특히 이제 튀김을 여러 개 먹으면은 튀김의 그 느끼함이 있어야 되는데 그런 게 전혀 없었습니다. 진짜 대박. 그리고 치즈 돈가스는 네 조각이 나오는데 와, 이게 대박이에요. 진짜 치즈가 있다. 이... 아, 이거 좀 너무 거짓말 치면 아, 이만해요. 이 겉으로 해서 이제 돈가스 고기가 이렇게 쫙 여러 겹 이렇게 싸져 있는데 이게 대박입니다. 이게 먹는 순간 이런 걸 처음 먹어봐서 그런지 몰라도 대박이었어. 진짜 양은 그렇게 안 많아 보여요. 튀김이 엄청 큰 대신에 몇 조각 안 되기 때문에 양은 그렇게 안 많아 보이는데 이거 다 먹고 나면 진짜 배 터져. 그리고 정말 좋았던 건 그 소스가 진짜 기가 막혀요. 소스가 신기하게 맛있어. 약간 매콤한 듯한데 맵진 않고 뭔가 달콤한 느낌도 나면서 이게 알 수 없이 아주 그냥 돈가스에 딱 묻혀 먹는 순간 맛있어, 맛있어. 그리고 카레 소스도 정말 맛있어요. 카레 소스 같은 경우는 돈가스랑 같이 먹기도 하지만 밥에 비벼서도 먹을 수 있고 정말 좋습니다. 제주도를 또 가서 텐트 치고 먹을 거냐라고 물어본다면 솔직히 텐트 하나의 캠핑 문화라고 생각을 해요. 텐트 치고 보드게임하고 놀고 막 이랬었거든요. 그런 추억을 남긴다는 생각하에는 말할 것도 없이 다시 가서 식사를 할 겁니다. 이렇게 연돈 돈가스를 먹고 왔습니다. 이 연돈이 그냥 하나의 돈가스집이 아니고 엄청난 문화 파워를 가진 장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허팝은 이 맞은편 이쪽에 있는 호텔에 묵긴 했지만 여기서 보낸 관심과 시간보다 여기서 보낸 관심, 시간이 더 많았다. 이게 핵심입니다. 아참, 그리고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 가면은 허팝 사인 있을 거야. <laughs> 인증샷 부탁해요. 진짜 맛있는 데 아니고는 사인 안 해주는데 아 진짜 맛있어. 진짜 진짜 대박입니다. 어쨌든 기승전 뭐다. 잘 먹었습니다. 다음에 또 갈게요. 한 번씩 꼭 가보시길 바랍니다. 정말 제가 장담하는데 좋습니다. 좋아.